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 아프리카 형님들 반갑습니다. 도하도건입니다. 자, 일단은 2021년 10월 13일 날 All new 클래스 체인지 2차가 패치 노트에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패치 노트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기존에 있었던 커뮤니티에 CM아지트에 이렇게 클래스케어 2차 안내해가지고 그냥 어떤 것들이 개선될 것이다 라는 그런 뭉뚱그러진 여러가지 얘기들만 나와 있었잖아. 뭐 스킬 사용 시 버프 해제 현상 개선, 뭐 원거리 데미지 reduction 옵션 추가, 수치가 없이 어떤 옵션이 추가가 될지만 이렇게 맥락 상황만 보여줬어요. 그러면은 이거 이제 정기점검 돼갖고 패치 노트가 나오면은 수치까지 다 볼 수 있겠구나 해갖고 기다려서 패치 노트를 봤더니 복사하기 붙여넣기 해놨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원거리 데미지, 이거 군주거든요. 군주 클래스케어. 군주 클래스케어 해가지고 임페리얼 디펜스 원거리 데미지 reduc 옵션 추가. 그거는 뉴스에서도 봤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이 원거리 데미지 reduction이 몇이나 추가가 되는 거냐고. Glowing Aura 같은 경우도 원거리 데미지 및 원거리 명중이 옵션이 추가가 된다고 했는데 이 수치를 원하는 거라고. 이게 지금 패치 노트 아닙니까? 패치를 한 거를 노트에 수록을 해서 유저들에게 보여주는 업데이트 공지란 말이야. 그래서 일단은 뭐 수치상이 없는데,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우리 시청자님들과 여러가지 좀 정보 공유를 해가면서 수치를 좀 구했어요. 자, 일단은 첫 번째 군주 클래스 케어가 어떻게 변경이 됐냐. 자, 일단은 임페리얼 디펜스 원거리 데미지 reduction 추가된 수치는 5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Glowing Aura 1단계는 아직 정보를 얻지를 못해갖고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 근데 아마도 사냥하시는 군주분들이라고 하더라도 2단계까지는 배웠을 거라 생각이 드니까 1단계는 조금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 2단계 Glowing Aura가 추가된 원거리 데미지와 명중이 3씩, 3단계로 올라가면 원거리 데미지가 5가 됩니다. 그러니까 2단계랑 3단계의 원거리 데미지 차이는 2, 명중 차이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기사 클래스 케어로 넘어가 보면은 그랜드마스터의 성공 연계 스킬 데미지 및 사거리가 증가가 됐다고 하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수치상으로 알아볼 수가 없고 근댐에 따라서도 달라질 거란 말이에요. 뭐 사거리 증가 같은 경우는 이제 전투하는 와중에 뭐 사거리를 재고자시고 할 수 있는 상황은 안 나오니까, 그래서 그거는 좀 애매할 것 같기는 한데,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 오늘 날짜 기준으로는 데미지가 몇이 증가가 되고 사거리가 몇 칸이 증가가 됐다라는 거는 알아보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카운터 배리어 원거리 카운터 발동률 증가가 지금 요번 2차 클래스 케어 때 요정과 총사분들이 간접적 너프당한 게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현재 증가가 된 부분 원거리 카운터율 증가라고 써있지만 몇 퍼센트 증가됐다라고는 얘기가 안 나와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원래 몇 퍼센트였는지도 제 방송을 보지 않으시는 분들은 몰라요. 그리고 지금 제 방송에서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데, 기존 카운터 배리어 원거리 발동률이 영웅 카베가 그냥 강카베가 12%, 원거리 발동률이 전설 스킬인 카운터 배리어 베테랑이 20% 확률로 발동을 하고요. 카운터 배리어 마스터가 20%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변경이 되고 나서 몇 퍼센트가 올라갈지는 추후에 한 번 더 알아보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크엘프 클래스 케어로 넘어가 보면은 일단은 AC 비례해서 PVE 리덕, 사냥 리덕이죠. 몬스터 리덕이라고도 말씀을 하시는데 사냥 리덕이라고 볼 수가 있고, 추후에 좀 알아봐야 되는 게 아직까지 표기 오류인 듯해요. 스탯창에 확인 불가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Uncanny Dodge Destiny 영웅 스킬이죠. 요게 이제 1차 클래스케어 때 반격 데미지 회피 효과가 추가가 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소 좀 아쉬운 점이 있다. 그래서 요번에 dodge가 기존 9에서 17까지 8 정도가량이 추가로 증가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요게 지금 그 와닿으시나요? 다크엘프 여러분들? 사냥 체감이 많이 된다라는 소리가 있네요. Uncanny Dodge Destiny와 그리고 이 위에 거는 표기 오류인지 애초에 그냥 적용이 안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사냥적으로는 체감이 좀 많이 된다라는 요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네요. 자, 근데 Moving Acceleration 같은 경우 이동속도 7% 증가인데 이거는 좀 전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꽤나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사신이라든지 광전사라든지 요런 클래스들이 이동속도가 용기빨 25%가 아니라 30%, 그러니까 기존 25%보다 5%가 더 높은 이동속도를 갖고 있어서 기존에 있었던 클래스들이 조금 따라잡히는 게, 추노당하는 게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크엘프 같은 경우는 도망가는 입장이 되든 추노하는 입장이 되든 30%가 아니라 32% 이동속도 증가. 그래서 지금 현재 전 클래스 중에서 이속이 가장 빠른 클래스는 다크엘프입니다. 투사 같은 경우는 요번에 All new 클래스케어 1차 때부터 약간 좀 떡상을 받았던 클래스 중에 하나, 재평가가 되어지고 있죠. 지금 현재. 아직까지는 그래도 아쉬운 점들이 여러 가지가 좀 보이기는 해요. 그래갖고 뭐 사냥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유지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딸린데, Dark Slash 스킬 데미지 및 HP 회복량이 증가가 됐다고는 하는데 전투로서는 와닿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사냥 같은 경우는 뭐 1시간이든 2시간이든 4시간이든 돌려놓으면은 그래도 그 시간 안에 몇 번은 터지니까 그거에 따른 HP 회복량이 좀 증가가 됐다. 스킬 데미지야 뭐 별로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따로 이렇게 수치가 적혀있지가 않아가지고요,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드래곤아머 시리즈 원거리 카운터율 같은 경우는 앞서 기사의 기존 그 발동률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투사 같은 경우는 기존 발동률을 제가 몰라요. 그래갖고 기존과 변경 후 추후 좀 알아보고 나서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암흑기사 2차 All new 클래스케어 때 좀 많은 것들이 바뀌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좀 아쉬운 감이 있어요. 일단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암흑기사의 스턴이 잘 안 돌고 상대방한테 스턴 삑이 나는 이유는 스턴 적중률도 적중률이지만 명중이 낮아서 그래요. 근거리 명중이. 평타 칼질 같은 경우는 다크사인에 의해서 물리 데미지가 마법으로 치환이 돼가지고 좀 명중률이 굉장히 높게 잘 박히잖아요. 근데 암흑기사의 스턴 같은 경우는 물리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 카테고리를 암흑기사의 스턴을 물리형이 아니라 마법형으로 바꿔줘야 될 좀 필요성이 있는데 요거는 패치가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다음 3차 클래스케어 때 좀 패치가 된다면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개발자분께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카운터 리벤지 전설 진짜 써보셨는지 좀 궁금해요. 일단은 제 영상에 카운터 리벤지 테스트된 부분이 있는데 진짜 전설 카운터 리벤지는 구데기 of 구데기. 뭐 발동률이야 그럴 수 있다고 치지만, 아니 반격 데미지가 뭐 있으나 마나한 스킬이라서 이거, 그리고 심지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발동되는 메커니즘 자체가 데미지를 모았다가 한 명한테만 그 보라디스를 쏴요. 근데 지금 카베라든지 락이라든지 고스트 카운터 같은 경우는 내가 나를 때리는 불특정 여러 명에게 지속 피해 또는 반격 데미지를 준단 말이야. 근데 얘는 여러 명이 때리다가 그 데미지를 모아갖고 한 명한테만 반격 데미지를 줘요. 근데 그 데미지가 개 구데기야. 이게 신화급이 돼야 데미지가 나오더라고. 어쨌든 좀 암흑기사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케어가 됐지만서도 관짝을 뚫고 나올 수 있을 만한 클래스는 아닙니다. 그 다음 신성검사로 넘어갈게요. 신성검사 그 세인트 블로우 그레이트가 고스트 카운터 발동 무시율 증가가 됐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안 됐다라고 말씀이 나오는 정도로 굉장히 좀 고스트 카운터, 그러니까 기사의 카베나 광전사의 락의 발동 무시는 정말 잘 됐었는데 이상하게 사신의 고스트 카운터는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되게 안 됐었단 말이야. 요거는 추후에 제가 알아보지 않아도 아마 신성검사 하시는 분들이 좀 느껴지실 것 같긴 합니다. 이제 추후에 알아볼 거는 요거예요. 세인트 카운터 시리즈 원거리 카운터율 증가가 기존 같은 경우가 일반 카운터 15%, 전설 카운터 25%로 적어는 놨는데 추후에 변경된 것까지 해갖고 좀 더 자세히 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알 수가 없어요. 자, 광전사 클래스 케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일단은 기존에 있었던 차지 라이징이 완전 쓸모없는 스킬이었는데 그래도 요번에 스턴 적중률이라도 증가시켜준다라는 거에 있어갖고 좀 쓸모 있는 스킬로 좀 거듭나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우리가 알아봐야 될 부분은 기존보다 뭐 10%가 올라갔는데 차지 라이징도 같이 10%가 올라갔다? 이거 그대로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중복이 돼갖고 20%가 올라가는 거면은 당연히 배워야 되는 스킬이고, 타이탄 블릿 원거리 카운터가 원래 기존 블릿 발동률이 20%, 근데 요번에 그 원거리 카운터 발동률들 전부 다 증가시켜준다고 하니까 변경된 것은 마찬가지로 적혀있지 않아서 추후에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신 클래스 케어 볼게요. 데스노트 HP 절대 회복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큰 거 아니야 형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MP 절대 회복도 있고 HP 절대 회복도 있어요. 그리고 절대 회복 전에 그냥 회복이 있어요. 그냥 회복과 절대 회복의 차이 뭐냐? 무거우면은 그냥 회복은 안 차.
무거울 때 절대 회복이 차는데 이 회복과 절대 회복의 쿨 타임이 달라. 뭐 굉장히 유의미한 그런 옵션 추가라고 보지 마시고 그냥 몰라도 되는 부분입니다. 사실상 요번 사신 클래스 케어는 사실상 이게 가장 메인이죠. 고스트 카운터 시리즈의 원거리 카운터율 증가. 기존의 이제 일반 고스트 카운터와 영웅 고스트 카운터 레퀴엠, 전설 고스트 카운터 이클립스의 원거리 카운터율이 기존에는 일반 13%, 영웅 23%, 전설 28%로 기존에 있었던 다른 격수들 기사와 강전사의 20%보다 영웅 스킬만 배워도 3%가 높고 전설 스킬까지 배우면 8%가 높아요. 요게 가장 높은데도 불구하고 변경 후에 추가로 올라간다고 하니까 한 2% 정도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30% 딱 맞춰줄래나? 자, 그 다음 이제 요정 클래스 케어와 총사 클래스 케어는 <clears throat> 넘어갈게요. 자, 근데 마법사 클래스 케어인데 요거 좀 아쉬운 것들이 좀 있습니다. 블랙핸드 스킬 사거리 기존 제가 먼저 올렸던 영상에서 5칸 정도 해주면 좋겠다라고 했더니 웬걸 4칸입니다. 이게 4칸이 됐을 때 좀 번거로움이 있어요. 왜냐면 지금 현재 블랙핸드 배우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매직마스터 플러스 버서커스까지 배우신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매직마스터 플러스 버서커스로 80%에 해당하는 명중률로 평타를 쳐가면서 전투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 버서커스의 원거리 사거리가 5칸이야. 블랙핸드가 4칸이면 사실 좀 애매해요. 왜냐면 기존 3칸일 때 제일 짜증났던 게 뭐냐면 5칸에서 때리다가 블랙핸드 시전하려고 그러면 안 나가. 사거리가 멀다고. 그럼 2칸 붙어준 다음에 블랙핸드를 썼어야 됐는데 아 이게 짜증났었거든. 그래서 버서커스 5칸 사거리와 블랙핸드의 사거리를 같이 만들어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4칸으로 됐습니다. 근데 뭐 3차, 4차, 5차 클래스 케어가 나온다면 5칸으로 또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 자, shape change, casting delay 이거는 뭐 우리가 알 수가 없는 부분이고 소모 MP 감소는 뭐 그렇게 크게 와닿진 않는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기존의 사이트 장착 시 무장해제됐던 현상 버그죠? 사실상 이거 개선됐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Ancient Revelation 이거 지금 법사분들 얘기가 많아요. 장난치는 거 아니냐고. 근데 제가 봐도 그래 보여요. 장난치는 것 같아요. HPMP 100씩 소모되는 거에 지속시간 2초였던 부분이 변경 후 HPMP 75 소모 25 정도 낮아졌죠. 그 다음에 지속시간은 1초 늘어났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스턴 시간이 6초에서 7초나 8초로 늘어난 건 와닿아요. 왜냐면 스턴이니까 그 1, 2초 만에 내 피가 좀 더 달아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거 Revelation 같은 경우는 야 이거 마법 치명타 올려주는 거고 결국 막타는 디스로 때려야 되는데 그 안에 아스파를 써야 되는데 아스파의 쿨 타임이 0.4초인가 6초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이게 글로벌 쿨 타임이라든지 아니면 로직 상태에 있어서 아니면 프레임 드랍에 있어가지고 0.4초마다 꾸준히 때릴 수 있는 스킬도 아니야. 사람이 많으면 렉 때문에 잘 안 나갈 때도 있어요. 두 배로 지속시간 4초에서 막 5초 정도로 늘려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고요. 브레이크 미러 같은 경우는 딱히 뭐 수치 볼 필요 없이 기존이 약간 버그일 수도 있겠죠. 브레이크 스턴 나한테 이로운 거 아닙니까? Break Earth Grab 나한테 이로운 거, 나한테 들어온 디버프를 해제해주는 스킬인데 이거를 반사하고 있었으니. 그래서 이렇게 All new 2차 클래스 케어가 있는데 총평으로 따지면은 케어된 거는 케어된 거고, 그리고 각자의 클래스에 따라서 조금 좋고 나쁨이 나뉘니까 요거는 제가 중립적인 입장에서 뭐 어떤 게 좋았고 뭐 이런 거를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요. 다만 드리고 싶은 말씀은 패치 노트면요 수치 좀 적어주세요. 미치겠습니다 이거 진짜로. 유저분들 입장에서 원거리 damage reduction 옵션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 몇이 추가가 된지 알 수가 없잖아. 내가 직접 Imperial Defense를 배우고 나서 시전을 해서 내 버프창을 까야지만 볼 수가 있는 이 불편함, 이거를 게임사에서 수치를 적어서 Imperial Defense를 배울지 말지 유저 입장에서 좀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게. 카운터 배리어 시리즈 원거리 카운터율 증가도 지금 현재 카운터 배리어 베테랑만 배우고 계신 분이 마스터였을 때 원거리 카운터율이 더 증가된다! 그러면은 마스터를 배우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수치를 좀 이게 좀 표기를 해주면 좋을 텐데. 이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 끝!